칠곡 평화로 흐르다의 주제로 지난 11일에서 13일까지 사흘간 칠곡보 생태공원 일원에서 열렸던 제7회 낙동강 세계평화 문화대축전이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이번 낙동강 대축전은 육군 제2작전사령부의 제10회 낙동강 지구 전투전승 행사와 통합 개최되면서 430m 부교 등 평소에 접할 수 없는 군 콘텐츠와 70여 개가 넘는 전시체험 콘텐츠가 만나 볼거리 즐길거리가 더욱 알차고 풍성했습니다. 올해 축전은 역대 최대 규모인 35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대축전의 흥행 요인으로 민군 통합 행사로 인한 시너지 효과, 롤러장, 별빛 유원지, 드론쇼, 에티오피아 문화관 등 지난해보다 다양해진 체험 공연 콘텐츠가 꼽혔습니다. 또 공연과 식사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푸드코트 형식의 식당 운영, 셔틀버스 및 주차장 확대, 대형 그늘막 설치 등 관람객의 편의성을 높인 점과 청명한 가을 날씨도 관람객 유치에 한몫을 했습니다. 특히 6.25 전쟁 당시 격전지인 낙동강, 관호산성 등의 실경을 배경으로 파사드, 레이저 등의 최첨단 특수효과가 동원된 실경 뮤지컬 55일은 이번 대축전의 백미로서 관람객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아울러 낙동강 방어선 전투를 재조명하고 참전용사의 희생을 기리는 축제 본연의 목적에도 충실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백선기 칠곡군수는 참전용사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낙동강 세계평화 문화대축전을 통해 참전용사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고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보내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